운전해서 가다가 보니까 쌍무지개가 떴는데 나는 진짜 이렇게 큰 쌍무지개는 진짜 처음 봤네. 여기 캐나다 밴쿠버잖아요. 어머나, 아니 빨주, 노초, 파남, 보가 선명하게 보여요. 그리고 반원, 반원. 마침 친구네 집에 가는 길인데 정말 끝내주죠. 이거 진짜 희귀하다. 내 일생에 처음 봤다. 저기 캐나다 기도 보이네요. 빨간 거. 어머, 이게 웬일이야. 이런 거 봤어요? 일생에? 이렇게 큰 거? 여기 캐나다에 여기 마린웨이 드라이브 쪽 좀 건물이 좀 없는 곳이거든요. 밴쿠버 남단. 그래서 이렇게 빌딩이 없다 보니까 완전히 이렇게 반원을 다 볼 수가 있네요. 정말 놀랍다. 이거 진짜. 색깔 보세요. 정말 희귀한 거 찍었다 오늘. 끝내주죠? 다 보이죠? 색깔. 일곱 색깔 무지개. 아우, 어릴 때도 무지개 보기가 힘들어서 말로만 무지개 무지개 잘 못 보는데 캐나다에서는 2년 전인가? 코로나 터진 때 2020년 1월 1일 날 한번 보고 진짜 끝내준다. 비가 막 조금 오는 것 같았는데 비가 왔었어요. 그런데 노을이 지니까 저쪽 무지개 건너편에 비가 오고 이쪽에 해가 뜨고, 아니, 해가 지고, 그래서 아마 무지개가 뜬 것 같은데 무지개, 쌍무지개, 쌍무지개 two line 두 개 보이죠? 쌍무지개가 반원으로. 나 진짜, 야, 진짜 자랑스럽네요. 어떡해. 사람들 막 찍는다. 사람들 막 찍어.
저쪽 해 지는 쪽으로 공항이 있어요. 밴쿠버 국제공항. 여기는 밴쿠버 남단 슈퍼스토어라고 큰 대형 마켓이에요. 한 바퀴 딱 보여주고, 야, 끄기 아깝다.